자, 우리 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뭐 너무 좋네요. 장중에는 거의 뭐 상한가 가, 가, 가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육만 천 원도 뚫어버렸습니다. 예, 너무나 충격적인 주가 상승의 모습이고요. 자, 뭐 아시겠지만 실리콘투는 저희 채널의 뭐 시그니처죠. 대표 종목인데 서른여섯 번 찍었네요. <laughs> 서른여섯 번. 야, 조회수도 처음에 진짜 많이 늘었는데 지금은 조회가 없어요. 이거 왜 그런지도 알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냐면 다 팔았거든요. 예, 그래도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도 있고 저희가 뭐 일월부터 찍었으니까 이만 오천 원 이하부터 찍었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저희 구독자분들 저희 방송 보시거나 해서 도움 되시거나 어, 가지고 계셨던 분들, 수익 나셨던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너무너무 시원한 수익이고요. 음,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오늘 왜 올랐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급부터 잠깐 볼게요. 어, 실리콘투 오늘 보면은 야, 장 보세요. 지금 외국인 지금 진짜 이렇게 시원하게 사는 거 정말 오랜만에 본데 육 거래일째 어, 샀고 코스피 지수는 삼 년 오 개월 만에 신고가입니다. 예, 지금 대통령이 지금 주가 올린다고 지금, 지금 뭐 오늘, 오늘도 거래소 갔고요. 자, 일단은 보면은 외국인이 야, 진짜 미쳤습니다. 오 거래일 동안 그냥 모든 주식을 다 사고 있다. 예. 엄청난. 제가 그래서 실리콘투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비즈니스 모델 비엠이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유통 뭐예요? 플랫폼이다. 음, 적중해서 기분이 좋네요. 어, 제가 중앙대 경영학과 나왔는데 제가 이십 년 전에, 이십 년도 넘었네요 이제, 경영학과에서 배웠던 플랫폼이 미래다라고 하는 게 적중은 됐다. 자, 플랫폼들은 앞으로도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되게 많습니다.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들이. 자, 일단은 뭐 수급하고 차트 이런 건 뭐 완벽하고요. 일단은 주봉으로 봤을 때 신고가 뚫고 안착했기 때문에 뭐 모두가 아시겠지만 오만 사천 원 이거 음, 밑으로 내려오지 않으면 뭐 설사 조정을 받는, 받, 받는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가서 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으니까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뉴스를 좀 볼게요. 어떤 뉴스 때문에 올랐는지. 자, 첫째는 이제 어, K-뷰티 글로벌 주도한 실리콘투 새 시장 유럽에 대한 성장성이에요. 이따가 데이터 보여드리겠지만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면은 현지화를 했는데 여기 지금 물류센터도 있죠. 폴란드에. 지금 폴란드 매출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이게 어제 뉴스니까 오늘 데이터로 확인이 됐는데 어, 삼천구백억 물류센터 확보하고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선제적 투자.
그리고 이백 개가 넘는 브랜드가 폭발적으로 시너지를 내면서 올라오고 있는 이런 소위 말하면 유통 뷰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제가 예언하는데 이게 지금 어, 뷰티에만 끝나지 않을 겁니다. 실리콘투는 그 물류센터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의약품이나 뭐 바이오 어, 이런 쪽으로 어, 도 분명히 연관이 돼 있죠. 진출을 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이 가는 거예요. 화장품만 가면 부족하죠. 근데 이미 그쪽으로 이제 다이소처럼 올리브영처럼 종합적인 판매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게임 체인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없으면 십만 원, 이십만 원 가, 가기가 힘들겠지만 그 플랫폼이라는 거는 어, 아시겠지만 카카오가 보여줬죠. 처음에 카카오가 채팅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선물하기 국내 독점이고요. 카카오 택시 어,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카카오 뭐 게임즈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얹으니까 갑자기 어, 매출 지금 몇 조에 지금 뭐예요? 어, 일 년에 육, 칠천억 버는 그런 회사가 됐기 때문에 그대로 전철을 밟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모델은 아마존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의 쿠팡. 네. 그리고 그 다음 뉴스는 폴란드 데이터. 오늘 이거죠. 어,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폴란드 잠정 수출이 음, 엄청나게 늘었어요. 네. 폴란드 수출을 몇 프로 늘었나요? 네. 천구백구십칠 퍼센트. <laughs> 이런, 이런 데이터를 보셨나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죠. 자, 이렇게 된 거고, 지금 보면 오늘 수출 데이터 나와서 잠깐 좀 공유를 하자면, 자, 이렇게 예, 제품들이 올라오는데 이게 전부 다 어, 실리콘투의 제품들입니다. 그만큼 뭐예요? 폴란드향 어, 수출과 유럽향, 유럽향 수출이 활발하게 일어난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부사항 안 보고 이거예요. 자, 유월 십일까지 하나증권 박은정 어, 애널리스트 발표에 따르면은 전년 동월 대비해서 이십사 퍼센트, 전월 대비해서는 무려 삼십 퍼센트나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그래서 누적으로는 십 일 만에 십삼 퍼센트 증가했고, 놀라운 거는 유럽 오 개국이 어, 삼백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어, 기타 지역이 삼십구 퍼센트, 일본도 이십삼 퍼센트. 자, 우리나라도 어, 지역화폐 발행하면은 어, 남자분들은 뭐 먹거리나 이런 거 많이 살 거고요. 이발소 이런 데 갈 거고, 여자분들은 화장품 많이 살 겁니다. 그것도 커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찍었는데 이제 후속주 중에서 뭐 아이패블레트 이런 것도 가는 거죠. 국내주도. 그래서 어쨌든 어, 뭐 한두 가지 모멘텀이 아니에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말을 못할 정도로 지금 이제 한 오 분 정도, 오 분, 육 분 지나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그냥 홀딩해도 어, 굉장히 어, 좋은 어, 가격대이다. 그래서 플랫폼의 확장으로 인해서 십만 원 이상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아, 그래서 오늘 데이터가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 특히 바닥에서 어, 정말 그냥 쓸어 담고 있네요. 외국인이 원래 어, 많이 팔았거든요. 근데 이때부터 다시 샀네요. 사만 원대부터. 그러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어, 업종 대표주를 지금 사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뭐 지수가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보면 특징이 업종 대표주로 좀 수급이 쏠립니다. 예, 무조건 외국인은 대장주거, 대장주거든요. 뭐 하이닉스 이런 것도 오늘 에스케이스퀘어, 삼성생명, 뭐 삼성물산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은 뭐 불장이니까 즐기시면 될 것 같다. 다만 이제 지수 한 삼천이백, 삼천삼백 넘어오면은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많이들 파셨을 거예요. 이제 남는 현금으로 후속주 기대가 되실 텐데 후속주 안내 좀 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으로 후속주를 좀 드리고 있죠. 예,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 드리고 당일 매수 당일 매도는 아닙니다. 저희는 아시겠지만 예, 당일 매수 당일 매도가 아니라 삼, 사일 뒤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시면 이제 섹터를 먼저 말씀드려요. 오늘은 지역화폐 관련주 어, 구일날 드렸고요. 갤럭시 아모니트리 자, 만 사천 원 매도 드렸고, 카카오페이 오만 오천 원 매도 드렸고, 확인해 볼게요. 지금 K사인 같은 경우에 만 원 드려서 만 사천오백 원. 자, 하나하나 아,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예, 월요일날 드려서 자, 삼 거래일 동안 지금 현재 어, 오십 퍼센트 수익 났고 오늘 육만 천오백 원. 아까 오만 오천 원 드렸으니까 수익 달성 됐죠? 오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갤럭시 아모니트리 요거는 못했어요. 못한 것도 투명하게 구일날 드렸는데 요거는 자, 삼십육 퍼센트 수익인데 이것도 작아 보이네. 얼마나 수익이 많이 나면은 네, 천 원 남았어요. 요거는 이제 내일이나 모레 현금 없으면은 뭐 지금 팔아도 되잖아요. 어, 삼십육 퍼센트니까 그죠? 그리고 오늘 드린 거 K사인 요거는 어, 미리 제가 이거는 다 나온 뉴스예요. 아침에 텔레그램에 랜섬웨어 공격 나왔다고 관련주 보안주 한번 들어가 보자라고 해가지고 K사인 차트가 제일 좋아서 들어갔고, 예, 아침에 보면은 급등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눌림목이 있었어요. 예, 일 퍼센트 시작했으니까 이십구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차트 보면은 예, 바닥에서 이쁘게 매집이 들어온 예, 딱 상승 초입이죠. 예, 요런 것들 제가 주봉이니까 일봉 예, 보면 매집 들어와 있잖아요. 예, 이때도 들어와 있고 다 이런 거 확인하고 제가 안전하게 너무 높은 자리에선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여하시면 정말로 솔직히 편안하게 수익 나시잖아요. 어, 실리콘투 저희가 서른여섯 번이나 찍었는데 예, 그래서 실리콘투 후속주 또 화장품주 후속주들 드릴 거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참여 방법은 자, 삼 일에 오십 퍼센트니까 제가 백 분 드립니다. 백 분. 지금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는데 <clears throat> 백 분 참여 그냥 안 해요. 예, 저도 목이 아파가지고.
어, 참여 방법 휴대전화 잠시 임시정도 일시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단타라고. 네, 그러면 텔레그램 초대드릴 거고요. 매수매도 편안하게 아침 여덟 시 정도에 하셔가지고 어, 이, 삼 일 뒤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내고 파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데이터 자료가 많은데 지금 시간 관계상 지금 구 분 넘어가는데 못 드리고 있으니까 어, 실리콘투 나는 아이알 자료랑 뭐 비즈니스 모델, 그 다음에 실리콘투가 지금 투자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최근에 화두가 올리브영과의 화-, 협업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아이알 자료 제가 요약해놓은 거 다 읽으면 너무 길잖아요. 다섯 페이지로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놨으니까 문자 보내시면은 필요하신 분만 보내세요. 이거는 열 분만 드릴게요. 실리콘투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문자로 피디에프 파일 넣어드릴게요. 받아가셔서 어, 보유하신 분들은 꼼꼼하게 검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목표 주가도 산정해놨으니까. 네, 그래서 어쨌든 실리콘투 어, 십만 원까지는 홀딩이니까요. 어, 큰 수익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